오늘은 제가 노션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꾸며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성장의 페이지를 이제 다른 공간으로 이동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블로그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페이지를 몇 가지 소개해 볼게요. 여기 북스 가보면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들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어, 갤러리 보기로 형식을 갤러리 보기로 설정해서 책 표지를 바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책 표지가 보이도록 이미지를 넣어주고 책 이름, 그리고 언제부터 읽기 시작한 날부터 다 읽은 날까지 이렇게 기간을 설정해두고 다 읽은 거는 이렇게 리뷰를 별표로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 표시하고 종류, 어떤 내용의 책인지도 표시를 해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새로운 페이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독서 날짜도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키워드도 다중선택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리뷰는 선택 기능으로 해서 옵션들 중에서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끔, 그리고 상태도 관심 있는 거, 읽는 중인 거, 완독한 거, 반완독은 다 읽진 않, 다 완벽하게 읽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끝, 끝낸 거. 그 다음에 여기 유용 웹사이트 페이지에는 제가 뭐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할 때 필요한 웹사이트들을 모아두었어요. 여기 보면 이거는 이제 목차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제목으로 구성된 블럭들은 제목도 사이즈별로 일, 이, 삼이 있는데 그 제목들을 이제 순서대로 나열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해당 항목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뭐 예를 들면은 사진 디자인 관련된 유용한 사이트를 북마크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 공부할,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인사이트 얻을 만한 것들도 이제 북마크 해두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다양한 활동들을 학교에서 많이 진행하는데 그런 활동들마다 교내 활동이나 대외 활동마다 페이지를 하나하나씩 생성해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면은 어떤 뭐 회의도 하고 자료도 찾고 그런 매일매일 기록들이 쌓이잖아요. 그런 기록들도 노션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내 활동을 했던 것도 표로 만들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때 이천이십 년은 한 여름 때부터 노션을 시작해서 그 전에 거는 아직 옮기지 않았는데 이렇게 표를 생성해서 언제 무엇을 어떤 모임을 했고 어디 장소도 있고 그 회의록도 이렇게 링크로 만들어 주었어요. 제가 그 전에는 구글 드라이브에 다 모아두었는데 어, 폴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기는 하지만 뭔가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체계적이지는 못했거든요. 파일을 다 모아두는 느낌? 근데 노션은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바로바로 이제 어떤 내용이었는지 대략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따로 이제 회의록도 문서 파일이라든가 링크를 삽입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회의 일자라든가 어떤 태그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어서 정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대학생들은 교육 지원 할인을 받아서 프로를, 프로 요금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더 유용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저의 노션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